영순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랭킹스쿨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저희가 북한의 끔찍한 장소들에 대해서 같이 알아봤었잖아요. 북한이 이렇게 온갖 억압책을 펼치면서 정권을 유지하려고 안간힘을 쓰고 있지만 최근 알려진 북한의 상황은 경제적으로나 사회적으로나 좋지 못한 위기 상황에 처해 있다고 하죠. 그래서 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 주제 관련해서 같이 이야기 나눠주실 이철은님을 현장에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철훈입니다. 북한 보위부라는 곳에서 있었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이철은님과 같이 다양한 이야기 나눠볼 예정인데요. 오늘 같이 알아볼 주제는 바로 정보원을 통해 파악한 심각한 북한의 상황 top three입니다. 삼 위, 살자 아사자 급증. 코로나 이후에 북한이 국경을 완전 봉쇄하고 외부와의 출입을 긴밀하게 통제하면서 주민들의 삶이 점점 빈곤해지는 바람에 살자 그리고 아사자가 급증하고 있다는 얘기를 제가 들었거든요. 그 정도가 얼마나 심각하냐면 제이의 고난의 행군 시대가 오고 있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던데 어떤 상황인 걸까요?
우리나라의 아사자라는 말은 거의 없죠.
어, 맞아요.
단어 자체가 없지 않습니까? 근데 북한에도 최근에도 북한하고 연락을 하고 있는데 특히나 코로나 시기에는 코로나가 걸려서 죽는지 굶어서 죽는지를 모른다고 합니다. 해외에서 중국인을 비롯해가지고 식량을 못 들여오기 때문에 식량난을 겪다 나니까 굶주림에 시달리고 있거든요. 오죽했으면 제가 코로나 시기에 전화했을 때 돈은 있어도 쌀을 살 수가 없다고 할 정도였습니다. 왜 북한에서 식량난이 심각할 수밖에 없는 것은 산이 많아요. 그리고 쌀을 농사를 지을 수 있는 곳은 황해도입니다. 북한 전 지역의 쌀 생산량의 칠십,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으니까 황해도에서 농사가 안 되면은 북한 전체는 굶주림에 시달리게끔 돼 있습니다. 근데 황해도에서 농사가 안 돼요.
왜요?
김정일 때부터 북한에서 식량난이 더 많아지면서 고난의 행군을 겪으면서 그 땅에다가 두 벌 농사, 세 벌 농사를 져요. 봄, 가을, 여름을 계속 농사를 짓다 나니까 그 땅에 기름이 없어요, 기름기가. 그러다 나니까 우리나라로 말하면 한 평에서 만약 쌀이 한 톤 내지 두 톤 나와야 된다고 하면은 북한은 이삼백 킬로그램밖에 안 나와요. 그런 조건에서 식량 들여오던 곳이 코로나로 해가지고 딱 차단되다 나니까 음. 북한 주민들이 식량난을 겪게 된 거죠.
근데 저는 또 한편으로 궁금한 게 국경 개방을 원체 그렇게 활짝 열어놓지 않는 그런 나라가 어쩌다가 코로나의 영향을 받게 됐는지도 또 궁금해요.
우리나라에서는 밀수라고 하면 되게 나쁜 말이죠.
그쵸.
네, 그렇죠.
몰래 이렇게 하는 거니까.
예, 상당히 나쁜 단어인데 북한에서는 밀수는 흔한 말입니다.
네.
함북도 쪽에 살던 사람들은 거의나 밀수로 살았습니다. 국경을 봉쇄하지 않았다면 그 사람들도 계속 밀수했을 거예요. 그러면 코로나 세균이 또 북한으로 더 많이 들어갔을 겁니다.
그럴 수밖에 없겠다.
그렇기 때문에 완전 차단을 했, 했던 것이죠.
음, 그러면 다른 동네들은 그럴 수 있다고 쳐도 북한에서도 잘 살길로 꼽히는 뭐 개성이라든지 아니면 평양 뭐 요런 데 있잖아요. 요런 데에서도 아사자가 속출하고 있다고 들었어요. 요건 어떤 영향 때문일까요?
잘 먹고 잘 사는 지역에 개성이 들어간 것이 참 의아하긴 한데요.
아, 그래요?
<laughs> 개성공단 때 생활 수준이 좀 올라갔고 지금 개성공단이 막힘으로 해가지고 예전이랑 똑같아요.
그쵸. 네. 그럼 평양은?
이제 평양 같은 것이 이제 가장 중요하죠. 우리로 말하면 서울과 같은 그런 것이기 때문에 평양에서 아사자가 난다는 것은 제이의 고난의 행군을 떠나서 망할 징조? 평양까지 굶어 죽게끔 될 수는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이 김정일이가 이런 말을 했어요. 북한 전 지역 주민들을 죽어도 된다. 평양 시민들만 살면 된다. 라고 했던 적이 있습니다. 김씨 왕조들이 다 똑같은 건 평양 시민들만 사람으로 보는 거예요. 그런 놈들이 평양시의 고난의 행군 때도 식량을 줬어요. 배급을 줬어요. 근데 거기에서 이제 평양 시민들이 굶어 죽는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북한 체제가 붕괴 직전에 이르렀다고 볼 수가 있어요.
사실 북한도 나라잖아요. 식량 상황 안정에다가 돈을 막 열심히 퍼부어도 모자랄 것 같은데 왜 계속 핵, 미사일 뭐 요런 데다가 큰 돈을 쓰는 거예요?
아, 저는 뭐 정치인이 아니기 때문에, 예, 그냥 일반인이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말하면 김정은은 도라이입니다.
네. 아, 머리가 돌아서 그런다.
그렇죠. 그게 정상적인 사고 수준을 가진 사람이라면 그렇게 안 하거든요.
어.
북한에서 시도 때도 없이 최근 연간에 쌓아올리고 있는 미사일 생산만 안 해도 북한 주민들 그렇게까지 굶어 죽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거를 시종일관하게 이야기하는 것이 있죠. 북한에서. 총알 하나를 만드느냐, 사탕 하나를 만드느냐, 이 갈림길에서 김정일이는 총알을 만들었다라는 말이 있어요. 잘 먹고 잘 사는 건 차후 문제다. 군사력이 강해야지 잘 먹고 잘 살 수 있다. 근데 이거를 지금 김정일이 때부터 구십사 년 때부터 계속 지금 아직까지 밀고 나오고 있는데 북한 주민들은 아직까지 굶어 죽어요. 솔직히 뭐 아프리카를 제외하고 현대에서 굶어 죽는 사람 나라가 있나요?
아사한다는 거 자체가.
정말 아직까지 솔직히 이해가 안 되는 거거든요.
저도요.
예.
아사자 말씀도 해주셨지만 사실은 자살자도 사십 퍼센트 이상 이제 급증을 했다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또 듣기로는 북한에서는 예전부터 자살하는 사람을 반역자라고 취급을 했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왜요?
김씨를 반대해서 죽는 역적 행위예요.
그게 어떻게 그렇게...
김씨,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이 이끌고 있는 북한이 싫어서 죽는 거예요. 그래서 정치범으로 엮어요, 그것도.
그러면 남아있는 그 가족들이 뭐...
네. 그 사람들까지 정치범 수용소로 가진 않지만 북한에서는 이제 이력서 이런 것이 있어요. 평생 따라다니거든요. 그게 따라붙어가지고 저 집은 살자 집안으로서 발전이 없습니다.
어머!
농장원이었다면 그냥 평생 그 집안은 농장원 하면 됩니다.
그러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걸 다 알 텐데 자살자가 왜 급증하는 거예요?
굶어 죽는 그 고달픔이라는 거는 솔직히 형언할 수가 없죠. 그 겪어보지 못했으니까 저희도 솔직히 말하는 것 자체도 조금 거부감이 들긴 하지만 그만큼 어려운 것보다 차라리 내가 빨리 극단적인 선택을 해서 죽는 게 낫다, 이거죠.
이야기를 들으면 들을수록 참 마음이 한켠이 되게 아려오는 그런 얘기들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이 위 김정은 건강 악화. 북한 체제의 가장 큰 변수는 아무래도 최고 지도자의 건강과 직결이 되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최고 지도자가 갑자기 쓰러져 버리거나 통치를 못하게 된다면 북한 체제가 급격하게 흔들릴 수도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주목을 하게 되는 부분이기도 하죠. 그런데 김정은은 몇 년 전부터도 이미 과체중 문제라든가 당뇨 아니면 통풍, 뇌종양 같은 건강 적신호가 떠있다 이런 얘기들이 속속해서 막 들려지고 있어요. 이거 사실이겠죠? 그래 보이는데.
북한의 김정은이의 병에 대해서는 이거는 극비이기 때문에 솔직히 모릅니다. 근데 우리가 봤을 때는 통풍이 있는 건 사실이고 스텐트 수술 받은 것도 사실이고 음. 예, 그런 게 사실이기 때문에 거기에서 그 사람의 신체 조건을 놓고 우리가 이야기하는 것이지 국가 원수에 대한 신체는 비밀입니다. 근데 통치 독재 국가에 있는 김정은이의 병에 대해서는 얼마나 더 관리를 잘하겠습니까? 농으로 저도 국정원 분이랑 이야기하면 이런 말을 해요. 김정은이 똥을 한 뭉태기 가지고 부자가 된다고 그래요.
어, 황금똥.
황금똥이죠, 그거야. 그것만 있으면 그 사람의 신체의 모든 것을 다 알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이 지금 현재 악화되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북한의 위기를 많이 겪고 있잖아요. 경제 위기를 겪고 있지, 굶어 죽지, 살자 많아지지 하니까 결론적인 뭐냐? 고민인 거죠. 아, 어떻게 하면 잘 먹여야 될 것인가? 계속 신경 쓰다니까 뭐가 되겠어요? 맨날 술 먹어야죠. 그리고 또 김정은이 어디 가나 담배 피잖아요.
어, 그러니까요.
예, 가는 예의도 없어요.
어, 막 그냥 이렇게 좀.
예. 열차간이든 어린이든 뭐 병원이든 진짜 가야말로 전 세계에서 탑이죠.
어.
스트레스 받다 보니까 또 저녁이면 또 뭐 이렇게 말해도 되겠는지 모르겠지만 가만히 또 아가씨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쵸.
음주 가무를 즐기면서 하다 보니까 바리는 건 뭐냐? 자기 몸밖에 없어요.
아니, 그래서 제가 또 듣기로는 최근에 뭐 불면증이 굉장히 심해졌다. 얼마 전에 수면제를 사들여왔다. 뭐 이런 얘기들까지 들었었어요. 이건 어떻게 된 거예요?
수면제는 뭐 김정은이가 먹으려고 사들어간지 뭐 수면제 먹는 사람은 김정은이 하나만은 아닐 거니까요. 그 주변 사람들도 있겠지만 중요한 거는 그만큼 김정은이가 수면제를 먹을 정도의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라는 것이죠.
음... 그리고 또 한 가지 추가로 얼마 전에 공개가 된 김정은의 사진을 보니까 팔 쪽에 상처가 하나가 있더라고요. 근데 요게 알레르기랑 스트레스가 이제 복합적으로 겹치게 되면서 피부염이 생긴 거다. 요렇게 추정을 하는 경우도 있던데 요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뭐 피부염을 떠나서 그보다 더한 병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지팽이도 막 들고 나오고 했댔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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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예, 뭐 풍이 와가지고 뇌 쪽에다 머리 쪽에다도 뭘 꽁고 침도 꽁고 나오고 하게 있었기 때문에 그런 뭐 알레르기성을 떠나서 그 스트레스로 인해서 그 몸에 다 있을 수도 있어요.
예. 예, 예. 걸어다니는 종합병원 수준으로.
그래서 김정은이가 타고 다니는 열차에도 병원이 있잖아요.
약간 시한폭탄 같다라는 느낌이 들기도 해요.
이쑤시개 가지고 딱 던지면 터질 것 같잖아요, 몸이. 예.
<laughs> 맞아요.
예. 발목이 얼마나 불쌍해요. 하필이면 가의 몸뚱아리에 태어나가지고 그 육중한 몸을 유지하느라고 발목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분명 거기도 뭔가 문제가 있지 않을까라는, 관절에 관련된 문제가 음, 맞습니다.
그렇죠. 문제 있어요. 관절에는 무조건 문제가 있습니다. 네.
무게가 워낙 많이 나가니까 그렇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또 일각에서는 김정은이 얼마 전에 최근에 겨우 열 살밖에 안 된 딸 김주애를 공개하기 시작했잖아요. 사 세대 세습을 서두르는 것 같다. 그 말인즉슨 김정은의 건강 상태가 정말 안 좋은 거 아니냐, 뭐 요런 얘기들까지 나오고 있던데 실제 요 얘기들이 어느 정도로 신빙성이 있는 걸까요?
사 세대 세습 교육이라는 건 사실이에요. 근데 이제 사 대 세습 교육이 김주애냐 아니면 다른 애가 또 있느냐가 중요하잖아요.
음.
저는 이렇게 봐요. 김정은이가 어쨌든 사 대 세습 교육을 위해서 주애를 데리고 나왔지만 주애가 기본은 아니고 뒤에서 누군가는 후계자 수업을 받고 있고 건강에도 무슨 그건 뭐 이상이 있겠지만 지금 후계자를 세우면 김정은이 더 빨리 죽어야 돼요.
음.
후계자가 또 가만히 있겠나요? 뭐. 주애를 데리고 나온 기본 포인트는 북한 주민들에게 나도 누군가의 아빠로서 친근한 사람이다라는 이미지를 좀 돋보이려고 하는 것도 있어요.
이용하는.
그렇죠. 여지까지 김일성이도 그렇고 김정일이도 그렇고 어릴 때 애를 데리고 나온 거는 거의는 없어요.
그럼 지금 이게 최초네요?
최초죠. 딸이 아빠 담배 불 붙여주는 것도 최초고.
저 깜짝 놀랐잖아요. 이게 이십일 세기에 맞는 얘기냐?
예, 최초고 재털이 들고 있는 것도 최초고 동생이 재털이 들고 다니는 것도 최초고 모든 건 최초예요.
야, 알겠습니다. 이렇게 또 김정은의 건강 상태와 김주애에 대한 이야기까지 같이 한번 나눠봤습니다. 일 위, 심해지는 억압 정책. 장마당 세대에 태어난 북한 젊은 세대들은 한국 드라마 같은 외국 문화를 아주 자연스럽게 접하고 있다는 얘기를 제가 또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점점 통치자에 대한 불만이 쌓여가고 있고, 이를 어떻게 해서든 막기 위해서 북한의 억압 정책 역시 날이 가면 갈수록 심해지고 있다고 하거든요. 실제로 어느 정도로 심하게 단속을 하길래 이 억압 정책이 어느 정도로 무서운 건지 얘기를 한번 들어보고 싶어요.
네, 일단 말씀드리기 앞서 제가 북한에서 한국 티비를 본다고 해가지고 북한 황해도 지역 주민들에게 못되게 했던 점은 사과드리겠습니다. 북한 주민들이 조금 이제 마인드가 많이 바뀌고 있는 것은 예전 세대는 아니고 지금 세대들이 많이 바뀌고 있어요. 비교를 못했다, 예전에는. 근데 지금은 비교를 한다.
근데 어떻게 접하지?
한국 티비를 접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국경을 통해서 유에스비로 들어오는 경우도 있고요. 황해도나 강원도에는 우리 대한민국 티비가 다이렉트로 나옵니다.
어! 몰랐어!
제가 북한에서 다이렉트로 봤고요. 전 박근혜 대통령의 광복절 축사를 집에서 듣고 한국으로 오갔다고 결심 먹고 왔거든요. 이것처럼 우리 대한민국의 이제 언론이라든지 드라마라든지 이런 것이 북한 주민들에게 미치는 영향이 상당히 큽니다. 비교할 것이 생겼거든요. 그러면서 사람들이 인식이 변화가 되는 거죠. 처음에는 증오감을 가지고 보다가 조금 지나면 어떻게 돼요?
재밌어.
어야?
나는 배울 때 저 남조선 괴뢰도당은 저렇지 않다고 그랬는데 음. 또 조금 보다가 그 다음에 좀 빠지면은 헤어나오지 못하는 거죠. 적개심을 가지고 있다 동경심이 생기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북한에서는 이거를 어떻게 해야 돼요? 탄압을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북한에서는 이제 백공구 연합지부 같은 이런 검열 조직들을 많이 만듭니다. 김정은이는 이 한류가 젊은 세대들에게 쇠뇌할까 봐 이거를 차단하기 위해서 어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 이제처럼 반동사상문화배격법이라든지 평양언어보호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만들어 놓고 젊은이들에게 명분을 만드는 거예요. 예전에는 십칠 세 미만 청년들이 보면은 기껏 해봐야 뭐 소년단련대 정도였어요. 어린 젊은 청년들에 대한 단속 을 할 수 있는 명분이 정확하게 없었어요. 그러나 지금은 평양보호법 그리고 또 평양문화보호법을 만들어 놓고 그거에 대한 명분이 생긴 거죠. 어린 젊은이들까지 다 들어가 있어요. 너가 한국 영화를 봤을 때는 어떻게 처벌해야 된다, 벌금은 얼마고 노동은 어떻게 해야 된다 라는 것을 정확하게 명시되어 있어요. 거기는.
한 번 봤는데 걸리면 어떻게 돼요?
한 번 보든 두 번 보든 한국 영화는 똑같아요. 북한에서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뭐 야동이라든지 이런 거 우리나라도 보잖아요.
아, 예, 예, 예.
북한에 그거 보면 죽어요.
어떻게 되는데요?
야동 때문에 사형까지 됩니다.
네?
예, 그 야동 봤다고 목숨까지 잃는 것이 바로 북한이거든요. 사회주의 생활 양식에 맞지 않는다. 사회주의를 지킬 수가 없다. 날라리의 근본인 술과 여자는 안 된다라고 해가지고 사형까지 합니다. 이것처럼 북한에서는 그런 것을 통제하기 위해서 이제 한류 단속은 진짜 최절정이에요. 촉각을 세우고 하는 것이 이제 한류 단속이에요. 젊은이들이 인식이 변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금 젊은이들 전쟁 안 하겠다고 합니다. 왜 그러는 줄 아세요? 한류를 너무 많이 봐가지고. 전쟁이 일어나면 양쪽에 다 죽는다고 그래요.
어머, 실제로 그렇게 얘기를 하는군요.
그렇죠. 김정은이 혼자 저 자가 지금 철이 없어서 뭐 삼 일 동안 전쟁해가지고 뭐 서울을 불바다로 만든다는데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자.
어, 그런데 최근에 김여정이 남조선이다라고 호칭을 안 하고 대한민국이라고 호칭을 해서 또 화제가 굉장히 됐었잖아요. 이렇게 갑작스럽게 호칭을 대한민국으로 변경한 것도 어떻게 보면 북한 인민에 대한 억압책을 강화하기 위한 하나의 일환이라고 봐도 되는 걸까요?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북한의 김여정이 대한민국이라고 했다는 것은 너네는 대한민국을 살아, 북한은 북한대로 살겠다, 이런 뉘앙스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북한의 모든 교재에는 남조선으로 들어가 있지 대한민국을 안 들어가 있어요. 우리는 하나의 조선을 원칙으로 해서 북조선, 남조선이라고 했거든요. 지금은 대한민국이라고까지 국호를 공공연하게 얘기하는 걸 보면은 어 그래, 두 개 국가다. 자기네는 핵을 포기하지 않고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으로 살겠다. 남조선 오케이, 너네 대한민국으로 살아 라는 제스처가 아닌가, 좀 그렇게 보아집니다.
그런데 여기서 하나 더 심각한 상황은 아까 저희가 살펴봤듯이 민생고로 인해서 뭐 물자 탈취를 노리고 사제 폭탄을 투척한다든가 조직화된 범죄들이 북한 내에서 최근 제법 발생하고 있다라고 제가 얘기를 주워 들었는데, 이거야말로 억압 정책을 펼치고 있는 북한 내에서 가장 경계하는 상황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어떻게 보십니까?
근데 저것도 뭐 확인해 봐야 되겠지만 음. 북한에서는 현실적으로 일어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북한의 이런 주민 통제 시스템은 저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고도화되어 있어요. 북한 주민을 한 명을 통제하기 위해서 거미줄과 같이 되어 있는 북한 감시망을 뚫고 대중이 시위하고 그런다는 거는 솔직히 저는 신뢰성은 없어요. 제가 직접 그런 데서 일을 몸을 담그고 있었기 때문에 아, 이거는 신뢰성이 없고 신빙성도 없고 그냥 추측에 의해서 예, 좀 그렇게 나왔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어, 어, 음, 어,
사전에 스파이들을 심어놓고 누가 어떤 민심을 가지고 있는가, 어떤 동료를 가지고 있는가 사전에 찾아내는 것이 이런 것이 수두룩이 많은데 저런 것이 일어났다는 것은 솔직히 오? 이게 가능해? 일어나면 망해요. 만약 실제 북한에서 그런 동요가 일어나가지고 대중들이 만약 밀고 들어갔다, 망합니다.
일어난다?
그때는. 솔직히 투서 사건은 있다고 했잖아요.
네네.
북한에는 쌀 생산을 하는 이제 탈곡장이라고 있어요.
네.
벼 수확하는, 예, 거기에 김정은 똥싸개 돼지라고 써놨던 적이 있습니다.
그쵸?
이것만 해도 국가적으로 큰 난리예요.
그래요?
어디에 원수님을 땅바닥에다 김정은 똥싸개 돼지가 뭡니까? 그런 북한에서 저런 동요가 일어난다는 거는, 시위가 일어난다는 건 사실상 불가능한 일이고요. 똥싸개 정도? 이렇게 쓰는 거는 있는데 그거 잡기 위해서 북한의 온갖 첩보기관들은 다 동원되는 거죠.
어. 똥싸개 돼지 하나 잡겠다고?
<laughs> 그렇죠.
와, 이렇게 마지막, 마지막까지 또 굉장히 재밌으면서도 충격적인 얘기를 나눠주셨어요. 오늘 이렇게 지난 시간에 이어서 북한의 심각한 현 상황에 대해서 이철은님과 재미나게 얘기를 한번 해봤는데 오늘은 어떠셨어요?
뭐 솔직히 이야기하면서 뭐 주제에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이야기하다 나니까 또 북한에 또 다른 것도 생각나고 해가지고 이 주제로 이야기하다가도 요것도 좀 알리고 싶다, <laughs> 예, 요런 마음이었기 때문에 솔직히 조금 북한을 알리고 싶은 마음에 욕심을 냈던 것 같아요.
음. 네. 아, 근데 듣는 저희는 정말 너무나도 재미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북한하고 관련된 다양한 얘기들 들려주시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고요. 저희는 다음번에 또 다른 주제로 새롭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랭킹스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